행정구역상으로는 분명 하나의 도시인데 시청사는 서로 다른 곳에 세 개 건물로 나누어진 곳이 있습니다. 바로 양산시청의 얘긴데요. 민원 업무 때문에 시청에 왔다가 헛걸음하는 경우도 허다한데 본관에서 별관까지 가려면 25분을 걸어가야 합니다. 보도에 정세민 기자입니다.
제가 이제 취등록세를 낸 거를 확인서를 좀 받으려고 왔는데, 사실 전에는 이제 민원실에서 일괄 그게 됐는데 이제 이게 확장이 되다 보니까 다른 데로 가라니 좀 불편한 점이 있네요.
시청에서 업무를 보러 오셨는데 저희 본청에서 업무를 보지를 못하고 이 청사로 다시 가셔서 보셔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민원들께서 좀 약간 화를 내시거나 좀 불편해하시는 내색을 많이 하시거든요.
양산시청 민원실 직원의 가장 큰 고민은 민원인의 사안별로 각기 다른 건물로 안내하는 것입니다. 양산시청사는 모두 3개 건물로 분산돼 있습니다. 남부동의 양산시청 본관 건물과 인근에 별도로 건립된 비즈니스 센터, 그리고 1.7km 떨어진 북부동에 양산시 제2청사가 있는데 이 청사까지 가려면 시내버스로 10여 분, 걸어서 가려면 25분이 걸립니다. 일반 민원 업무는 남부동 본청 건물에서, 개발주택국과 상하수도 관련 업무는 북부동의 제2청사에서, 그리고 경제 관련 업무는 본청 인근의 비즈니스 센터 건물을 찾아가야 합니다. 이 같은 혼란의 불씨는 갑작스런 도시의 팽창에 있습니다. 양산시의 인구는 지난 2001년 20만 명에서 2015년 30만 명을 기록한 데 이어 불과 4년 만인 지난 2019년 마침내 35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96년도에 시로 승격하면서 인구가 급격히 늘어나서 지금 현재 여러 부서가 나눠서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시민들한테 굉장히 불편을 초래하고 또 우리 직원들의 업무 능력도 안 오르고 해서 한 곳에 모아야 되겠다.
지난 1982년 양산군 시절 지금의 위치에 자리 잡은 청사는 별관과 후생관을 증축했지만 공간 부족이라는 고질병을 해결하기에는 역부족. 양산시는 최근 통합청사 마련을 위한 용역에 착수했지만 새로운 부지에 새 건물을 지을지 현 청사를 허물고 새 청사를 지을지 고민에 빠졌습니다. 40년을 미뤄온 숙제, 양산시의 새 청사 마련 문제는 이제 장차 인구 50만 시대에 대비해 새로운 지혜와 결단이 필요한 시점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정세민입니다.